아, 이쪽을 3년 전에 내가 했었구나.
네네네, 했어요.
참 좋아요.
아, 그래서 이 경험이 있으니까 이쪽을 막 지금
아무것도
예.
연세에도 무릅쓰고 하려고 그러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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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구나. 지금 어느 정도나 아프세요?
뭘 열이 못 가지러 갈 정도요.
예?
여기서 여기 뭘 못 집으러 갈 정도요.
아, 이렇게 못 집으러 갈 정도예요?
예, 예. 그리고 요거 요리 씻기를 못해요.
씻지를 못 하시고,
예. 요 얼굴도 못 씻고요. 엎드려서 얼굴을 못 씻습니다.
얼굴을 못 씻을 정도세요?
요 손으로 요리 씻기.
얼굴을 못 씻고 팔 앞으로 안 나가고, 밤에 주무실 때는 어때요?
예. 아파요. 요리 움직이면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와요?
예, 예. 움직이면.
지금 제가 팔 조금만 움직여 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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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아이고.
살살, 지금 굉장히 살살하고 있는데
예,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자지러지게 아프시잖아요. 여기 이게 물렁물렁한 게 어깨 속에 지금 물이 꽉 찼어요. 어디로 갈 데가 없고 물은 계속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어깨가 터질 듯이 풍선에 바람을 가득 찼을 때 모습처럼 막 터질 것 같고, 조금만 이렇게 비틀어도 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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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오는 이유는 여기 보면 뼈가 이렇게 균형되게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기울어졌어요.
아파요. 예, 예, 예,
예,
그냥 아예 이게 싹 다 닳아져 버렸어요. 심지어 이게 뼈가 아예 이만큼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꾸 물은 차고 아주 매끄럽지 못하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그냥 기겁을 하게 아픈
예,
예.
거예요.
예, 아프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제 갈수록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점점점 통증이 더 심해져요.
예, 예, 예,
그리고 어머니 지금 몸을 보니까 바람 불면 날아가게 생겼어요. 너무 체구가 작고 이렇게 약해서 빵에다가 나사를 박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조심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왜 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 어머니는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아요. 생지옥이라는 말 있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밤이면 밤마다 어머니가 울고 지낼 거예요.
예,
그럴 정도로 이렇게 어머니 상태가 너무 약하고 안 좋으니까 누구도 어떤 의사도 이런 환자를 수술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아요.
막 동네에서도 경로당 가면 다 반대예요. 다 그럴 거예요 아마.
아.
어?
무슨 안 해요. 가서 잘하고 오라고 그러지.
<laughs> 잘하고 오라고
<laughs>
<laughs> 말은 그러지 마.
그랬어?
아니 거기서도 여기 와서 하신 분들이 계세요.
아, 경로당에서도
예, 예, 예.
네네. 연세 많으신 엄마보다 더 연세가 더 많으신 분이 예.
더 많은 분들.
나이 많은 사람도 여기서 하고 왔어요.
여기서 하고 와가지고 다 예, 잘
작년에.
아, 누가 들을까 무섭네.
지내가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다 올까 무섭네.
예, 예, 예. 다섯 분 사람이 작년에 여기서 했어요, 또.
다 잘 지내요. 예, 잘해가지고 <laughs> 잘해가지고
5명이. <laughs>
85.
오셔서 한쪽 해놓은 거에 너무 잘 돼가지고 예, 오른쪽.
오른쪽?
이제 엄마가
아, 이쪽을 3년 전에 내가 했었구나.
네네네 했어요.
좋아요.
아, 그래서 이 그 경험이 있으니까 이쪽을 막 지금
하면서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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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세에도 무릅쓰고 하려고 그러는구나.
예.
한번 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러면. 예, 그때도 되게 안 좋았는데, 예, 저렇게 잘 돼서 다행이네요.
예, 엄청 안 좋았어요 그때도. 예, 예, 예,
근데 여기도 너무 안 좋으세요. 마찬가지.
말도 못해요, 아빠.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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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잘 할 테니까요.
이제 원장님
감사합니다.
예.
믿고 이제 엄마도 이제 예, 얼른 깨어나실 겁니다.
예.
그래, 잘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쨌거나.